저희 공장 내부입니다. 기계는 범용 구형이지만은 사용을 깨끗이 해서 잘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탁상 보로방 네디알, 네디알 보로방이 있고, 여기는 대만제 밀링, 여기는 스로따, 여기는 세이퍼인데 요긴하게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구형 호핑 머신인데 요것도 사용을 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형 벨트식 옛날 선반 척, 이 척 때문에 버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 선반도 버리지 못하고 있고 일 년에 몇 번씩 사용을 잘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범용 플래너 밀러 길이 육천오백까지 가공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저 보링 페이스 카타 등이 있고, 여기도 구형 플래너인데 요것은 샤링기 날 같은 거 가공하고 네일 가공하고 합니다. 네일도 가공하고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음, 대우거 백삼십 파이 보링기가 있고, 다음에는 예, 오 호 베드 타입, 오 호 베드 타입이 있고, 여기는 대우 선반 삼천짜리가 있고, 여기는 통일거 오팔공에 천오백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세일거 사백에 천육십, 여기는 남선 선반이 있습니다. 천오백. 그리고 여기는 한국공작기계 사천짜리입니다. 여기다 마장치를 냈습니다. 마장치를 내서 커터로, 커터로 스크류를, 리드 스크류를 가공하고 있습니다. 리드 스크류를. 이렇게 공장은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정리가 잘 안 되고 일이 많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건 토끼개인데 지금 피엘씨가 고장나서 사용을 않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